네, Teen-Lay 주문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기본적으로 PediDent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고 Teen-Lay 상품을 찾아서 옵션을 선택하고 의뢰 방식을 선택해서 주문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어, 스캔 파일을 보내거나 아니면 인상체를 기공소로 보내는 음, 과정입니다. 실제 동영상을 보겠습니다. 어, PediDent 홈페이지에서 이게 메뉴에서 Teen-Lay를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배너가 있습니다. 배너를 들어가시면 되고, Teen-Lay 주문하기 상품을 선택하셔서 클릭을 하시고 들어가서 환자 이름과 생년월일을 넣는 게 필요합니다. 환자가 섞일 수 있으니까요. 그 다음에 제품 선택해서 리튬 디실리케이트 인레이 또는 온레이, 또 하이브리드 인레이 또는 온레이 해당되는 걸 선택하시고 스캔을 보낼 건지 인상체를 보낼 것인지 결정하시고, 만약에 스캔을 올리게 되면 여기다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. 주문 내역을 확인하시고 바로 구매하기를 누르면 음, 주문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어, 결제를 바로 하는 건 아니고요. 나중에 모아서 하게 됩니다. 어, 지금은 홈페이지 맨 처음에 배너가 있으니까 좀 더 쉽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기공소, 해당되는 기공소에 연락을 해가지고 퀵 서비스를 어, 보내시면 됩니다. 기공소에 직접 연락을 하시면, 그래서 어, 기공물 있습니다 라고 하면 기공소에서 퀵 서비스 기사님을 보내주실 겁니다. 음, 그러면서 각 기공소에서 주문 절차나 여러가지 안내를 해주실 겁니다.